지금 S클래스가요, 프로모션이 진짜 엄청납니다. 역대급 프로모션이 지금 진행 중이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되기 전 마지막 할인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링크드카의 김PD입니다. 오늘은 메르세데스 벤츠 영원 리스 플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원 리스 플랜은 말 그대로 초기 비용 0원을 뜻합니다. 차량을 리스를 진행을 하시는데 처음에 들어가는 비용이 전혀 없이 차량을 출고 받으시고 그 다음에 매월 리스료만 내시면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리스를 이용하실 때 자사금융과 타사금융이 있는데 자사금융과 타사금융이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신차 리스를 이용하셨을 때의 장점, 이 부분 설명드린 다음에 벤츠의 전차종 리스료를 다 확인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링크드카는 고객님들께 5가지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금융사 조건 비교죠. 30개 이상의 금융사의 리스 조건들을 비교를 해서요, 가장 좋은 조건의 금융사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 딜러사들의 프로모션을 비교해 드립니다. 프로모션이라고 그러면 이제 뭐 다양한 프로모션들이 있지만 주로 할인이죠. 할인. 차량가를 얼마만큼 할인해 주느냐. 벤츠에는 11개의 공식 딜러사가 있는데요. 각 딜러사별로 할인 프로모션 금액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각 지점별로도 프로모션 내용이 다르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각 딜러별로도 프로모션 내용이 다릅니다. 저희는 전국에서 최고 판매량을 달성하는 딜러들의 프로모션들만 비교를 해서요, 가장 좋은 조건을 고객님들께 제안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가장 좋은 금융 조건과 가장 좋은 프로모션 합쳐져서 가장 좋은 조건의 차량을 구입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저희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다 지금 유튜브 채널을 보고 계신데 저희는 유튜브 채널만 운영합니다. 다른 광고를 일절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광고비가 들지 않죠. 그러면 그만큼 고객님들한테 혜택을 또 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모든 차량은 공식 딜러사를 통한 출고만 합니다. 그러니까 병행 수입 차량이 아니고 벤츠의 공식 딜러사. 그러니까 당연히 차량 출고는 공식 딜러사의 전시장에서 출고 받으시는 거고요. 그다음에 뭐 출고 서비스, 사후 AS 이런 부분들도 당연히 기존의 공식 딜러에서 구매하시는 것과 똑같이 받으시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리스의 해지 만기 처리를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리스 승계를 통해서 중도 해지의 손실을 최소화시켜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리스 만기 시에는 차량 인수, 반납 처리도 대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링크드카 이용하셔서 차량 구매하시면은 정말 그 어디랑 비교를 하셔도 가장 좋은 조건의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다라고 저희 자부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영상 더보기란에 저희 카카오톡 채널로 들어오셔서 친구 추가해 주시고 1대1 상담을 통해서 궁금하신 점 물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사금융과 타사금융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자동차 리스라는 거는 일종의 금융상품이죠. 그런데 벤츠는 벤츠 파이낸셜 서비스라는 브랜드에서 직접 운영하는 금융회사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자사금융이라고 하고요. 그 이외의 다른 리스사들, 뭐 산은, 농협, BNK 이런 리스사들을 타사금융사라고 합니다. 자사금융사를 이용을 하시면 프로모션은 더 많습니다. 차량가 할인도는 더 많고 warranty를 추가해준다든가 소모품을 교체해준다든가 하는 그런 추가적인 프로모션이 더 많은데, 대신에 이제 단점은 잔존가치나 리스료를 비교해 볼 수가 없죠. 자사금융은. 그러나 이제 타사금융은 각 금융사별로 잔존가치 리스료들을 비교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조건의 리스사를 선택할 수가 있죠. 그래서 자사금융을 이용하실 건지 타사금융을 이용하실 건지는 그때에 따라 다릅니다. 차종별로 다르고, 실제로 75%의 고객님들이 타사금융을 선택을 하고 계신데 자사금융도 때로는 조건이 좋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사금융, 타사금융도 서로 비교해 보시고 최종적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리스를 이용하는 이유 네 가지로 정리해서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죠. 현금 유동성 확보입니다. 리스를 이용하시면 지금처럼 0원에도, 초기 비용 0원에도 진행 가능하시죠. 그 다음에 높은 잔존가치가 보장이 되기 때문에 매월 내셔야 되는 월 납입금이 줄어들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현금 유동성 확보에 유리해지겠죠. 그러면 이 현금을 가지고 투자 활동이라든가 사업 활동 하시는데 이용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간편한 비용 처리가 있겠습니다. 연 1,500만 원까지 매월 발행되는 세금계산서로 간편하게 비용 처리가 가능하시고요. 차계부를 작성하시면 1,500만 원 이상의 비용도 처리가 가능하십니다. 이 부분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죠. 세 번째로 낮은 금융 비용이 되겠습니다. 기존에는 오토리스가 굉장히 이율이 비쌌던 적이 있었어요. 그러나 최근에는 신차 할부 대비 동일하거나 또는 더 이율이 낮습니다. 심지어는 설계하시는 방법에 따라서 1, 2%대의 초저금리도 가능하세요. 그래서 종합적인 금융 비용을 절약하는데 또 이 리스 상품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교체가 자유롭다라는 장점이 있죠. 계약이 만기가 되셨을 때 반납 인수 자유롭게 선택 가능하시고, 중도 해지 시에도 중고차 매각보다 간편한 방법인 리스 승계 방식으로 차량을 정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차량 소유에 따른 시간과 에너지 절약하실 수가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죠. 네, 리스의 조건들입니다. 저희가 이제 한 5가지 정도로 나눠서 조건들을 설명을 드리는데요. 첫 번째로는 리스 기간이죠. 24개월부터 60개월까지 선택이 가능하신데 오늘은 60개월 기준으로 리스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이 이용하세요, 60개월을. 그 다음에 연간 약정거리가 1만에서 3만 킬로까지 설정이 가능하신데 이거는 2만 킬로를 가장 많이 이용하시기 때문에 2만 킬로 기준으로 리스료를 설명드리겠고요.
만기시 옵션은 인수 반납이 다 요즘엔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잔존가치라는 게 있는데, 잔존가치는 리스 기간 동안 이용하고 나시면 남는 가치를 뜻해요. 일종의 중고차 가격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잔존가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리스료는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 잔존가치가 모델별로 금융사별로 다 이제 차이가 있는데, 저희가 가능한 한 최대치를 기준으로 리스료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증금과 선납금으로 이제 초기 비용이 구성이 됩니다. 보증금은 0%에서 60%, 선납금은 0%에서 40%까지 설정이 가능하신데, 오늘은 초기 비용 0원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보여드릴 차량은 A클래스와 C클래스 되겠습니다. 벤츠에서는 가장 저렴한 모델이 A클래스죠. A220 해치백이 58만원, A220 세단이 60만원의 리스료가 나왔습니다. 아주 저렴하죠. 특히 A220 세단 같은 경우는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좀 이제 크지 않은 소형차 중에서 좀 럭셔리한 차를 타고 싶다, 그러면 벤츠 220 세단을 추천드리는데, 지금 프로모션 금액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차량 가격이 4,990만 원인데 리스료가 60만 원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상당히 메리트가 있죠. 60만 원에 벤츠를 탄다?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8만 원만 추가적으로 부담을 하시면요, C클래스로 가실 수가 있죠. 벤츠 C200 아방가르드가 지금 역대급 프로모션 진행 중입니다. 1,000만 원 이상의 할인을 해주기 때문에 지금 리스료 68만 원 나왔고요. AMG 라인으로 가셔도 72만 원밖에 안 나옵니다. 60만 원, 68만 원, 72만 원 이렇게 셋 중에서 골라주시면 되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C200 아방가르드를 추천드립니다. 68만 원. 가성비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한 달 68만 원이라 그러면 웬만하신 분들은 부담 없는 금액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벤츠라는 브랜드 가져가시면서 C200은 또 중형급의 세단이죠. 그래서 뭐 실내 공간도 충분히 나오고 있고 디자인도 예쁘고, 그래서 C200 아방가르드 추천드립니다. E클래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를 먹여 살리는 뭐 중심 모델이죠. E클래스. 지금 E클래스가 막강한 프로모션 진행 중이고요. 그 다음에 E클래스는 잔존가치도 57.5%라는 엄청난 잔존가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잔존가치가 57.5% 나온다는 얘기는 그만큼 중고차 값 방어가 잘 된다는 얘기죠. 가치 하락이 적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현재 E200 아방가르드가요, 리스료가 81만 원 나왔습니다. 지금 프로모션은 1,300만 원 뭐 이 정도 가고 있고요. 엄청나죠. 굉장히 저렴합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평생 엔진오일 교체 서비스 들어가고 있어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벤츠 E200 아방가르드는 구입하시면 남는 장사입니다, 지금. 왜냐하면 지금 벤츠에서 E200 아방가르드는 손해보면서 파는 모델이에요. 이거는 무조건 진행하시면 남는 장사입니다. 그리고 조금 고급 모델로 가신다 그러면 E220D 4MATIC Exclusive와 E300 4MATIC Exclusive 이 두 가지 모델 봐주시면 되겠고요. 리스료는 디젤 모델이 98만원, 그 다음에 가솔린인 E300이 105만원 리스료가 나왔습니다. 이 두 가지 모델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타실 수가 있는 모델이죠. 옵션도 굉장히 많고요. 진정한 벤츠 E클래스를 좀 타고 싶다 그러면 Exclusive 라인 저희는 추천드립니다. 벤츠 S클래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S클래스가요, 프로모션이 진짜 엄청납니다. 역대급 프로모션이 지금 진행 중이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되기 전 마지막 할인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S350D 4MATIC이 이 모델은 이제 long wheelbase 모델은 아니죠. 그래서 이제 뒷좌석 공간이 이제 넓은 그런 모델은 아닌데, 오히려 owner driven으로 자가로 운전하시는 분들은 long wheelbase가 아닌 이 표준 모델을 더 선호하세요. 그래서 S350D 4MATIC 같은 경우 잔존가치 53%, 리스료 180만 원 나왔습니다. 그리고 법인이 이용을 하시면 1% 추가 할인이 있기 때문에 리스료는 조금 더 내려갑니다. 그리고 보증 연장 2년이 여기에 서비스로 또 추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총 5년의 보증이 되는 거죠. 총 5년의 보증이 되면서 리스료 180만 원에 벤츠 S클래스를 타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한 5년 동안 걱정 없이 S클래스 이용하시는 거죠. 그리고 5년 뒤에는 53% 잔존가치 보장받기 때문에 차량 반납하셔도 손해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솔린 모델 중에서는 S450 4MATIC long wheelbase 모델, 이 모델을 추천드리지 않을 수가 없죠. 굉장히 가성비가 좋습니다. 역시 잔존가치 53% 나오고 있고요. 리스료는 220만 원 나왔습니다. 220만 원에 long wheelbase의 벤츠 S클래스를 탄다면 그 어느 때보다 지금 리스료가 합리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S450 4MATIC long wheelbase 지금이 찬스입니다. 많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네, CL클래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클래스라고 하면은 이제 스포츠카 라인을 CL 붙여서 얘기를 하죠. 그래서 CLA, CLE 이렇게 두 가지 라인으로 보여드릴 수 있겠고요. CLA는 이제 소형 컴팩트 쿠페죠. CLA 250 4MATIC Exclusive와 CLA 250 4MATIC AMG 라인 이제 두 가지가 나오고 있고요. 잔존 가치는 53% 나오고 있고 리스료가 상당히 저렴합니다. 71만 원, 74만 원 나왔습니다. 약간 스포티한 느낌 그런 걸 누리실 수가 있죠, CLA는. 그래서 좀 디자인 중심적으로 좀 타겠다 그러면 CLA 타시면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그 다음에 CLE가 있죠. CLE는 이제 쿠페와 카브리올레로 나눠지고요. CLE 200 쿠페 93만원, CLE 200 카브리올레 104만원 리스로 나왔습니다. 특히 CLE 200 카브리올레 같은 경우는 이제 지붕이 오픈이 되는 차잖아요. 그러면서 벤츠라는 브랜드를 가져가는데 리스료가 104만원이다. 감성 측면에서 본다면 이 CLE 200 카브리올레를 따라올 수 있는 차는 흔하지 않습니다. 대체가 불가능하죠. 그래서 CLE 200 카브리올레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SUV 라인인 GL 클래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는 이제 앞에 GL이 붙으면 SUV죠. GLA, GLB는 소형 SUV를 뜻하고요. GLA 250 4MATIC AMG 라인이 리스료 81만원, GLB 250 4MATIC이 리스료 82만원 나왔습니다. 두 개가 가격이 비슷하죠. 취향 차일 수 있는데 GLB가 조금 뚱뚱하고 각진 그런 디자인이고 GLA는 좀 더 컴팩트하고 거기에 AMG 라인이 들어가면서 좀 디테일이 살아있는 그런 디자인이죠. 그러나 인기는 GLC가 가장 많습니다. 왜냐면 사이즈가 아무래도 GLC 정도는 돼야 실용적이기 때문이죠. GLC 220D 4MATIC, 300 4MATIC 아방가르드 둘 다 97만원의 리스료가 나왔습니다. 뭐 디젤을 선호하시면 디젤로 가시면 되고 가솔린 선호하시면 가솔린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리스료는 동일합니다. 97만원. 그리고 이제 쿠페 라인으로 가시면 GLC 300 4MATIC 쿠페 아방가르드가 있죠. 요게 101만원 나왔습니다. 비싸지 않습니다. 쿠페도. 그래서 디자인 중심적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GLC 300 4MATIC 쿠페 아방가르드 요 모델 추천드리겠습니다. GLE입니다. X5의 경쟁 모델이죠. 근데 GLE가 메리트가 있습니다. X5가 요즘에 출고도 상당히 지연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X5 좀 흔하죠. 사실 너무 많이 팔리다 보니까. 그리고 프로모션도 지금 그닥 좋은 편이 못 됩니다. X5가 이제 차량 인기가 워낙에 많다 보니까 프로모션이 그렇게 막 강력한 편은 아니거든요. 그 반면에 이제 GLE 450 4MATIC 같은 경우는 1억 3천짜리 고급 라인에 속하는 모델인데 잔존가치 56.5% 나오면서 리스료가 156만 원 나왔습니다. 그래서 GLE 450 4MATIC 이 모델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X5에서는 요 450 정도 가시려고 그러면 상당히 상위 그레이드인 X5 50 정도 가셔야 되는데, 글쎄요, GLE 450 4MATIC이 X5 50 대비 밀리지 않는다라고 보거든요. 저는 옵션이나 디자인이나 brand value나 밀리지 않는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GLE 450 4MATIC 추천드립니다. GLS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LS는 이제 X7급이죠. X7의 경쟁 모델인데 GLS 450 4MATIC 199만원, GLS 450D 4MATIC 200만원 나왔습니다. 이것도 디젤과 가솔린 가격이 동일하죠. 개인적으로는 디젤 모델을 더 추천드려요. 벤츠의 디젤 엔진 정말 명품이거든요. 그래서 GLS 450D 4MATIC을 개인적으로는 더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나 가솔린 모델도 취향에 따라서는 선택하셔도 후회는 없습니다. 요 급의 차, 이런 이제 초대형 SUV를 월리스로 200만원, 초기 비용 0원에 타신다. 메리트가 있죠. 메리트가 있습니다. G클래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흔히 G바겐이라고 불리죠. 이 G클래스는 잔존가치는 54% 나오고 있고요. 450D 4MATIC 가장 인기가 많은 모델인데 리스료 244만원 나왔습니다. 그리고 AMG G63 4MATIC이 리스료 327만원 나왔고요. 근데 이제 리스료가 별로 의미가 없죠, 이 차량은. 왜냐면 지금 계약을 거셔도 1년 반에서 2년은 기다리셔야 되기 때문에 현재 이 가격표상의 리스료는 의미가 없고요. 저희가 월에 2대에서 3대 정도 G클래스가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차량이 뜹니다. 그런 차량을 좀 잡으시는 건 저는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2년을 어떻게 기다립니까? 그쵸? 리스료는 당연히 요거보다 조금 더 올라가는데 바로 출고를 받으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G클래스 같은 경우는요, 타시다가 파셔도 손해가 안 나는 차죠. 오히려 돈을 더 받고 파시는 경우가 많으셔서, 그래서 이제 G클래스는 즉시 출고 차량 저희는 추천을 드려요. 저희 영상 더보기란에 카톡 채널로 들어오셔서 저희랑 계속 카톡 유지해 주시면요, 저희가 즉시 출고 차량이 떴을 때 어떤 색상인지 말씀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색상만 맞으면 요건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전기차 EQ 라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의 전기차 메리트가 없죠. 많은 분들이 이제 메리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EQE SUV 모델 한번 봐주십시오. 350과 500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 이게 지금 대형 SUV거든요. 전장 5m급에. 근데 이제 잔존 가치가 54%가 나오면서 리스료가 굉장히 합리적으로 나왔습니다. 특히 EQE 350 같은 경우는 135만 원에 진행이 가능하신데 요게 이제 색상별로 조금 더 프로모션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리스료가 130만 원 나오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전장 5m의 대형급의 전기차 SUV 중에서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입니다. 그리고 실내가 끝장나죠. 엄청 고급스럽습니다. 실내가. 그래서 의외의 복병이 EQE SUV 모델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많은 문의가 있고요. EQE SUV는. 그리고 출고도 상당히 하는 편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역시 카톡 채널로 들어오셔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차량이 EQS, 그 다음에 EQS SUV인데요. EQS는 사실 뭐 그렇게 메리트가 없고요. EQS 450 4MATIC SUV 요 모델 한번 봐주십시오. 리스료 213만 원에 잔존가치 48% 나왔는데요. 상당히 매력이 있습니다. 이거는 전장이 5.2m 가까이 되는 초대형 SUV죠. 그러니까 E급의 사이즈의 전기차 SUV가 없어요. 벤츠밖에. 이런 초대형 SUV의 전기차가 잔존가치 48% 보장되면서, 즉 중고차 값 48% 보장되는 거죠. 그러면서 월리스료가 213만 원밖에 안 나왔다? 이거 메리트가 있습니다. 왜냐면 없거든요. X7은 전기차가 안 나오죠. 그러니까 이게 다른 브랜드에는 E급의 전기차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이 있는 차가 EQS SUV가 되겠습니다. 리스료가 정말 합리적입니다. 그리고 뭐 인테리어 끝장나죠. 실내 공간 정말 넓죠. 승차감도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EQS SUV 추천드려봅니다. 메르세데스 AMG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MG는 전체적으로 45% 정도의 잔존 가치를 보여주고 있고요. 핫 해치라고 그러죠. A45S 4MATIC 요 모델 뭐 이제 가지고 놀기 좋은 그런 차량 되겠고요. 리스료는 102만 원 나왔습니다. 매니아들이 포진해 있는 그런 차량이죠. 그리고 S35 4MATIC 세단도 괜찮습니다.
예, 리스료가 상당히 합리적이죠. 87만 원. 87만 원에 AMG를 탄다. 메리트가 있죠. 이런 스포츠 감성을 87만 원에 누려보시는 거 저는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E클래스 기반의 E53 하이브리드 4MATIC 요 모델 한번 봐주십시오. 리스료가 194만 원 나왔는데요. 이게 지금 AMG입니다. 그러면서 하이브리드예요. 출력과 연비를 다 가져가면서 리스료가 194만 원 나왔다. 저는 이걸 한번 진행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E53 하이브리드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GT 모델은 지금은 추천드리기가 좀 어려워요. 조만간에 큰 폭의 프로모션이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프로모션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GT43 같은 경우는 프로모션이 있으면 막 190만 원대, 180만 원대 리스료가 나오기도 하니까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GT43 같은 경우는요. 네, AMG 카브리올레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MG 카브리올레에서는 SL43이 눈에 띄죠. 초 럭셔리 컨버터블이 215만 원에 리스 진행이 가능하면서 잔존가치가 48% 보장된다는 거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디자인 끝장나죠. 아, SL43은 정말 너무 예쁩니다, 차가. 그러면서 감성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최고죠, 최고. SL43. 근데 SL63은 이제 퍼포먼스 면에서는 굉장히 뛰어난 차량인데 일단 잔존가치가 43%밖에 안 나오고요. 그다음 차량가가 너무 높아요. 요거는 조금 기다리셨다가 큰 폭의 프로모션이 있을 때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AMG SUV 되겠습니다. AMG SUV는 GLE 모델 한번 봐주십시오. 의외로 AMG GLE가 차량 가격이 굉장히 괜찮게 나왔어요. 왜냐면은 X5M이랑 비교를 하시면요, AMG GLE 쪽이 메리트가 있습니다. 차량 가격에서요. 리스료가 212만 원 나왔거든요. 물론 뭐 극한의 성능을 따진다 그러면 X5M 쪽이 뭐 극한의 성능은 더 나을지 모르겠는데, 어떤 스포츠한 감성을 느끼면서 벤츠의 brand value를 가져가신다 그러면 AMG GLE거든요. AMG GLE 53 4MATIC 플러스 요 모델 212만 원 요 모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마이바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바흐에서는 전기차인 EQS 680이 가장 저렴합니다. 323만원의 리스료가 나왔고요. 역시 마이바흐라는 브랜드를 가져가면서 초럭셔리한 뒷좌석 공간을 활용하는 그런 차 중에서는 EQS 680을 또 따라갈 수 있는 차가 없죠. 굉장히 럭셔리하면서 가격이 합리적입니다. 323만원. 그 다음에 뭐 전기차가 너무 싫다 그러면 이제 GLS 600으로 가셔야 되는데 GLS 600 메리트가 있죠. 잔존가치도 46%로 잘 나오는 편이고요. 리스료도 초기 비용 0원일 때 380만원이니까 상당히 합리적인 겁니다. 여기에 이제 보증금이나 선납금을 좀 넣게 되시면 리스료는 확 떨어지죠. 그래서 GLS 600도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바흐 S580은 지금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S580 같은 경우에는 뭐 3천만 원 이상이 지금 프로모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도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리스료는 410만 원 나왔습니다. 그리고 S클래스는 법인 1% 추가 할인이 여기서 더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보증 연장 2년 추가 있습니다.
저희 링크드카를 통해서 출고하시는 모든 분들께 신차 출고 패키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윈도우 틴팅, 프리미엄 유리막 코팅, 블랙박스, PPF, 하이패스, 출고 기프트 15종 모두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영상 더보기란에 카톡 링크를 통해서 문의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1대1로 계속 컨택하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최신의 리스 전략 가이드 영상 가장 빨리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 한 줄 남겨주시면 저희는 영상 만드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댓글 한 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